그동안에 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공격성이라든가 폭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높아졌다는 느낌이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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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에 대한 미움, 혐오, 대립하고 갈등하게 되잖아요. 그 근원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문제인 것 같아 라고 짚었던 것은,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숙경입니다.
네, 박선화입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에스엔에스의 셀럽, 페이스북의 셀럽, 댓글 엄청 많고 공유 어마어마한, 쓰는 글마다 아주 폭발하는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교수님을 모신 이유는 이 책 제목 때문이었어요.
<laughs> 네. 네, 네.
언제부터 사람이 미워졌습니까? 라는 책 제목을 보는 순간 헉!
네.
하는 생각?
음.
어, 어떻게 이런 책을 쓰게 되신 거예요?
제가 작년, 재작년에 여러모로 좀 힘든 일들이 있었어요.
음. 음.
사실은 이제 에스엔에스를 제가 십오 년 방금 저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동안에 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사람들이. 네, 네.
어.
갑자기 공격성이라든가 폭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높아졌다는 느낌이 들고, 기존에는 없던 막 글에 대한 조리돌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많아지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울분이 많아지고 폭력성이 높아졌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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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패친들이 바뀐 것도 아닌데 점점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걸까?
음.
뭐 이런 이제 고민들을 한동안 깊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좀 이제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흐름들도 보다 보니까 확실히 좀 울분 사회에 대한 지수들도 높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울분에 빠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주위 사람들한테까지 그렇게 좀 폭력성을 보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담긴 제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방금 이제 말씀은 해주셨지만 교수님도 개인적으로 사람에 대한 실망, 미움, 화 이런 감정들을 느끼시죠?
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그런 자극을 받는 특별한 그런 외부적인 조건은 폭력성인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수동적인 폭력성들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은 척 하면서 은근히 사람들 사이를 뭐 이간질한다거나 험담을 퍼뜨린다거나 보이지 않게 하는 이런 폭력들에 대해서도 그 위험성을 점점 더 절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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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책에도 썼는데 유명한 영화 중에 이니셰린의 밴시라는 오스카상까지도 올라갔던 영화를 제가 소개를 했거든요.
음.
그게 이제 정말 친한 친구 둘이 어느 날 아주 사소한 일로 서로 좀 갈등이 생기면서 나중에는 정말 상상치 못할 결과를 가지고 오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영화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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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그 아일랜드 내전에 대한 은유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같이 살던 친한 사람들이, 같은 마을 사람들이, 친구들이, 같은 민족이 어떻게 서로를 미워하면서 그렇게까지 내전까지 가게 됐는가, 이런 걸 보여준 건데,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계속 지켜보면서 느끼게 된 게, 처음부터 큰 폭력을 쓰는 사람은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음. 음.
정말 특별히 반사회적인 사람이 아닌 이상. 그런데 오히려 세상에 퍼진 그 많은 폭력들은 굉장히 사소한 것에서 시작을 해서 그게 계속 서로 상승되다가 그렇게 커지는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좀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주 작은 폭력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음.
그러면서 저도 에스엔에스에서 약간 농담처럼 약간 하던 글조차도 이제는 굉장히 조심하고 있고 혹시라도 이게 누군가에게 나는 그냥 장난으로 쓴 글인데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점점 그런 걸 자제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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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수님이 이제 보실 때 서로에 대한 미움, 그게 좀 커져서 혐오, 그러다가 대립하고 갈등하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그 근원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조금 강하게 제가 이제 확실히 이 부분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라고 짚었던 것은 좀 언론의 문제였어요.
음.
책에서 제가 다룬 것은.
언론.
네.
음.
그래서 제가 책에서도 좀 얘기를 했지만 세계적인 통계학자나 이런 분들이 얘기를 하는 것이 우리가 세계가 지금 극단화되고 있다, 양극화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게 어느 정도는 사실이긴 하죠. 천구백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정말 세계 몇 안 되는 사람들이 뭐 세계 반의 부를 가지고 있고 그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다라고 통계학자들은 또 얘기를 해요.
음. 음.
예를 들면 지금 약 백 년이 지난 지금 아주 못 사는 나라 일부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중간지대 이상의 곳에 있다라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그냥 자꾸 너무 극단화돼서 세상을 보지 말고 최소한 네 개 정도로라도 보자.
음.
그러면은 정말 여전히 잘 살고 굉장히 부자인 사람들도 있고 여전히 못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이 분면, 삼 분면에 훨씬 많은 사람들이 포진해 있고 대체적으로 보면 꾸준히 다 점점 앞으로 가고 있다.
음. 음.
그래서 자꾸 그렇게 세상을 극단화돼서 보면은 오히려 자꾸 그래서 미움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필요가 없다.
음.
이런 얘기들 하는데 저는 그 내용에도 또 사실 많이 동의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지식들을 좀 알 필요가 있고 제가 이제 책에서 소개한 것들이 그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인간은 이렇게 악하다라는 실험들이 사실 이 차 대전 이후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충격을 받았잖아요.
음. 음.
어떻게 그 몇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을 홀로코스트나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을 죽일 수 있었는가, 인간은 얼마나 악한가.
음. 음. 음.
하지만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최근의 실험들은 그거는 또 그렇게만 볼 게 아니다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악마성을 보일 때도 그 안에서는 반드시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꾸준히 자꾸 생각을 하면서 인간에 대한 좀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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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양 극단에서 막 이렇게 싸우니까 그래서 좀 서로를 좀 다양하게 존중하는 사회가 이토록 힘든 것인가 좀 그런 고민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좀 다양성에 대한 존중이 좀 부족한 건 있죠?
그럼요. 그런 게 있긴 있죠.
음.
근데 이 문제가 좀 간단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균형을 잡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게 이제 분위기가 좋을 때는 그걸 균형으로 보지만 정말 뭔가 극단적인 상황들이 대립될 때는 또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회색인이라고도 욕을 먹기도 하고 기회주의자라고 욕을 먹기도 하고 그런 것도 또 사실 쉽지 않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런데 뭐 그렇게 욕을 먹고 이런 문제보다 더 어려운 거는 각자의 중간이 굉장히 다르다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어떤 사람하고 얘기를 해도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되게 극단적인 것 같은데 막상 대화를 해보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나는 중도인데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음. 어. <laughs>
사람들이 많이 놀랐어요. 누가 봐도 극단 같은데 그런데 그 사람은 얘기를 할 때 사실 내가 중도잖아 이러면서 얘기를 시작하는 걸 보면서 아, 모든 사람은 자기가 우주의 중심이고 자기가 균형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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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수많은 자기가 경험하고 인지한 것들 속에서 나름은 균형을 잡으려는 게 사실 인간의 본능 아니겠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이 거짓은 아니겠구나.
음. 음.
그러면 이제 뭐가 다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인지의 총합이 예를 들면 열 개예요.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은 오라는 좌표에 자기가 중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음. 음.
그런데 백 개 정도의 인지와 경험을 가진 사람이 봤을 때는 오십 정도의 좌표에 있겠죠.
음. 음. 음.
그러면 이 사람이 볼 때는 이 열 개 정도의 인지를 가지고 오의 좌표를 찍고 있는 사람이 너무 답답해 보이고 극단적으로 보이겠죠.
음. 음. 그쵸. 음.
근데 이 오, 오의 좌표를 찍고 있는 사람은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세상을 모르니까 오십에 가 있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너무 황당해 보이겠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좀 깨닫고 나니까 결국은 정도와 강도의 문제고 사람들은 각자 자기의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구나.
아. 음.
결국은 우리가 평화롭게 좀 살 수 있는 방법은 저 사람은 왜 저 좌표에 있을까?
음. 음.
라는 거를 일단은 좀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나서 대화를 하는 방법밖에 없겠구나.
음. 음.
그 입장으로 서로 들어가서 얘기를 해보는 노력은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걸 좀 깨닫게 되고 저도 계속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음.
뭐 쉽게 되지는 않지만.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지역 간 대립이라던가 세대 간 대립, 또 나아가서는 젠더 간 대립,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시급하고 절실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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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시급하고 절실하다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서로의 고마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또 요즘 많이 고민하는 건 그 내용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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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이 책의 제목을 보고 어떤 독자분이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음.
제 북토크에 오셔서 정말 세상에 이렇게 험악하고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사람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음.
정말 사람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을까?
음. 음.
요즘은 점점 그런 고민을 많이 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 많이 동의를 하고 뉴스를 할 때마다 와 진짜 세상이 이렇다고 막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고 뭐 이런 생각을 하죠.
음. 음.
하긴 하는데 또 이제 다른 한 측면에서는 우리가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어떤 사람들 덕분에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를 자꾸 잊어버린다.
음.
그걸 좀 환기할 필요가 있다.
음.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직장에 오는데 이용하는 수많은 교통들, 그리고 우리가 또 맛있는 걸 먹고 싶을 때 그거를 만들어주는 사람들, 그것을 배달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그냥 공기처럼 늘 누리고 있는 이 수많은 편리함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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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우리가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는지, 이 누리고 있는 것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순간에도 희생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생각하고 살면 또 남들에 대해서 미움은 좀 덜 갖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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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잊고 지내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세상이라는 커다란 판이 이렇게 선한 조각들이 훨씬 많고 악한 조각들은 드문드문 있는데 악한 조각만 갖고 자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선한 조각들, 선한 사람들이 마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착각하고 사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뉴스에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는 그게 이상하다고 느낄 만큼 정상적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상한 게 나오는 거잖아요.
음. 음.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약간 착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비정상적인 것처럼 이런 사람이 있어라는 뉴스가 나오겠죠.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을까.
아니, 이야기가 나와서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최근에 어떤 콘텐츠를 좀 해볼까 하다가 착한 뉴스만 나오는 뉴스라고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예, 하나 만들까요?
음, 음, 음. 음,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음, 만들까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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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네.
<laughs> 어, 저 불안에 떠는 눈빛들 보세요.
네네네.
<laughs> 어, 저희가 이제 쭉 나눈 이야기의 이제 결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책 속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인간이 인간성을 유지하는 비법은 결국 공감과 제어 능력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음, 네.
다 큰 성인들이 이제 공감이나 제어 능력을 공부해야지, 학습해야지 이렇게 하는 일이 가능할까라는 좀 의문도 들긴 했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너무나 가능하죠.
음.
사실 이제 인간은 학습하는 동물이고 학습해서 변화되는 동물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걸 이제 뭐 과학자들은 뇌 가속성, 뇌 가소성이니 뭐 신경 가소성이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충분히 이제 학습에 의해서 사람들은 조금씩 더 나아질 수 있다.
음. 음. 음.
사람에 따라서 뭐 속도나 진도나 이제 달성할 수 있는 게 약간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누구나 자기 수준에서 더 발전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저도 이제 어떤 뭐 공감 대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하고 좀 해볼 때가 있는데, 처음에는 시작할 때 정말 자기 얘기만 하던, 대부분 그렇게 해요.
음. 음. 음.
사실은 자기도 그런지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내 얘기를 더 먼저 하는 게 일반적인 습성이긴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런데 그거를 한 세 시간 정도 하다 보면은 한 명씩 한 명씩 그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대부분은 깨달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가장 마지막까지 잘 못 깨닫는 분들이 약간 중년의 남성분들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한 서너 시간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은 잡고 가세요.
음. 아. 음, 음.
근데 서너 시간만 해도 감은 잡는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교육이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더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이제 북유럽이나 이런 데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교육을 시킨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사실 수업에 너무 그런 게 없고 시험 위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놓치는데 어, 성인이 돼서라도 이제라도 좀 그런 교육들이 곳곳에 좀 많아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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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실제로 뭐 미국의 교도소나 이런 데는 교도소가 말 그대로 사람을 벌만 주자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시 사회에 나왔을 때 좀 사회적인 인간으로 살 수 있게 하기 위한 게 일차적인 목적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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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데서도 그러니까 피해자의 입장에서 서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역지사지의 이런 교육들을 많이 한다고 하고 또 병원에서도 환자의 입장, 환자 가족의 입장에서 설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육을 하는 병원들이 있대요, 의사들에게.
음. 음. 음, 음.
그런 데는 환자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든지 우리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
음. 미움과 혐오와 갈등과 대립이 극으로 치닫고 있는 요즘에 공감을 좀 학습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음. 네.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